사람 살았으면 어떻게 그러냐고. 그 여자 혹시 보셨어요? 정말 착하게 생겼어요.
학대범을 찾는 결정적 제보에 거액의 현상금을 내건 곳은 한 동물보호단체였습니다.
처음에 오백에서 지금 천만 원으로 상향했는데 지금 이 사건에 굉장히 분노하고 있는 분들이 보니까 너무나 끔찍하더라고요.
그냥 이 빵댕이. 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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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.
아, 저, 저게 정말 인간으로서 그게 진짜 막 할 수 있는 건가.
멘탈 붙잡기. 나 엄마 딸.
보란 듯이 자신의 범행을 개시하는 범인.
아, 참 진짜.
고양이 눈빛 보셨죠? 얼마나 괴로웠으면 사람까지 공격했을까. 더 중요한 건 브이피엔인가 뭐 그런 걸 쓴다고 하더라고요.
범인에겐 몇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.
브이피엔이라는 걸 이제 사용하게 되면 자기가 물리적으로 지구상에 어디에 있든지 네트워크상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.
브이피엔이라니까? 내가 있는 걸 몰랐으면 좋겠는데.
지피에스 나온 데이터를 위성사진에서 좌표시켜보면은 여기 충북 옥천 쪽에 있는 응? 길, 바로 길 위치까지 좌표까지 나와요.
실제 현장, 충청북도 옥천이었습니다. 현재 범인과 관련된 자료들을 경찰서에 넘기며 수사에 적극 협조를 약속한 해당 커뮤니티. 이젠 범인 검거만이 남은 상태입니다.